45도로 던지라고! 공을 좌표 평면의 원점에 두고 초기 속력 v, x축과 세타의 방향으로 던지면 v는 가로 속력 v 코사인 세타와 세로 속력 v 사인 세타로 쪼개집니다. 공에 작용하는 힘은 가로 방향으로는 없으므로 가로 속력은 v 코사인 세타 유지, 세로 방향으로는 중력가속도 g의 영향으로 세로 속력은 v 사인 세타 마이너스 gt가 되죠. 물체의 최고점에서는 운동 방향이 바뀌므로 세로 속력이 0, v 사인 세타 마이너스 gt는 0에서 최고점 도달 시각은 g분의 v 사인 세타, 왕복 운동이므로 제공 시간은 2배하면 g분의 2v 사인 세타가 되죠. 비거리는 가로 방향의 거리이므로 속력 곱하기 체공 시간 g분의 v제곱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. 이는 g분의 v제곱 사인 2세타가 되는데, 아하, 사인 2세타는 2세타가 90도일 때 최대이므로 세타는 45도에서 비거리가 최대. 45도로 던지라고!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었군요. 동양북스의 수학개념 사전은 포물선 운동과 같은 수학으로 설계된 자연의 운동을 보여주는 멋진 책입니다. 그림만 봐도 상상력 폭발! 저 배티가 강력 추천합니다. 교보문고, yes24, 알라딘.